제주민중의 정의의 항쟁 정신 따라 미국과 반역무리를 청산하고 자주통일 앞당기자. 오늘은 제주민중항쟁 칠십삼 주년이 되는 날이다. 미군정에 의한 인민위원회 불법화를 규탄하고 남측만의 단독정부 수립 반대를 외치며 총봉기한 제주민중은 조국의 해방과 통일을 위해 가열한 투쟁을 전개했다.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미군정은 끝내라는 구호 아래 평화시위를 전개하던 중 친미 반역 경찰의 발포 진압으로 여섯 명이 목숨을 잃은 때로부터 일 년 뒤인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제주 민중들은 미군정과 이승만 반역무리에 맞서 미군정 반대 조국 통일 실현을 위한 무장 봉기에 나섰다. 미군정과 민족 반역무리의 야수적인 무력 탄압으로 인해 칠여 년 동안 공식적으로 최소 삼만 명의 제주 민중이 학살을 당했다. 이후 집권한 반역 무리들이 하나같이 제주 민중항쟁들을 왜곡하며 역사에서 지우려 했던 사실은 역설적으로 제주항쟁의 가열한 투쟁정신과 제주민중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반증한다. 미군정과 민족 반역무리에 의한 조국 분단은 오늘날 우리 민족이 달성해야 하는 가장 절박한 시대적 과제다. 미군정이 바탕이었던 미군이 여전히 남해 주둔해 있으며 미군에 의한 군사, 정치적 지배, 경제적 착취가 갈수록 심화되는 현실은 칠십삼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본질상 다르다는 것을 보여준다. 특히 바이든 정부에 의해 미일 합동군사연습, 미남 합동군사연습이 계속 감행되고 코리아반도 상공해상에 전력 자산들이 출몰하며 코리아반도 아시아 정세가 격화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미제 세력과 이에 부역하는 친미 사 대 세력은 미군 방위비 분담금 대폭 인상과 대형 공격 헬기의 추가 매입도 결정으로 우리 민족에 대한 분열과 우리 민족에 대한 약탈을 획책하고 있다. 코리아반도를 둘러싸고 조성된 위험천만한 전쟁 징후는 반드시 그 원인이 미군이 철거돼야만 해소될 수 있다. 제주 민중의 항쟁 정신은 민족 자주정신이자 조국 통일정신이다. 우리 민족의 존엄과 생명을 유린하려는 미군과 우리 민중의 생존과 발전을 억압하는 민족 반역무리에 맞선 민중항쟁은 정의이자 필연이다. 특히 보안법이 제주 민중항쟁 학살을 거부하며 무장봉기한 여순항쟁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제정된 사실은 보안법이야말로 미군 보호법이자 희대의 폭소법이라는 것을 증시한다.
미군 철거와 함께 보안법이 철폐돼야만 조국의 자주적 통일과 민중의 민주주의를 쟁취할 수 있다. 우리 민중은 민중항쟁 기치 높이 미군 철거, 보안법 철폐 투쟁에 총궐기해 내외 반평화, 반통일 악폐를 깨끗이 청산하고 민족 자주, 조국 통일의 새 시대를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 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대변인실.